거니까 잘 보세요.
그럼요.
이걸로 만듭니다. 이게 바로 꿀.
꿀.
꿀로 만든 덩어리, 꿀덩어리라고 하는 거예요.
꿀덩어리.
무슨 덩어리?
꿀덩어리.
아이, 그렇죠. 꿀덩어리라고 하는 거예요.
아, 나도 모르게.
잘하네요.
사랑해요.
<laughs>
이력서 갖고 와보실래요?
아, 예. <laughs>
<laughs> 찾으세요. 꿀이고요. 밑에 있는 하얀색 가루, 옥수수로 만든 가루, 옥수수 가루라고 하는 거예요.
가루.
꿀은 이렇게 딱딱 딱딱한 단단한 꿀덩어리.
꿀.
딱딱해요. 와우 유후 아하.
아하.
어머나 딱딱해서 어? 앞에 보이는 나무 도구로 가운데 구멍을 뻥 뚫어주고요.
뻥.
한 번 더 구멍을 이렇게 뻥 뚫어주고요.
뻥.
이제부터 손으로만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잘 보세요. 조금씩 조금씩 가늘게 가늘게 늘리고 늘려서 일만에 육천삼백에 팔십사 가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조금씩 가늘게 늘려서 육천 네 가닥을
이게 예전에 우리나라 왕이 먹었던
너무 웃겨.
우왕 깎아
임금님 까까라고 하는데요. 생각나는 왕 있어요?
우왕
생각나는 왕. 그렇죠.
어 그럼요.
역시 돈이 최고예요. 세종대왕 보다 좋은 건 없거든요.
네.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점점 가닥이 길어져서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 나왔어요.
점점 두 가닥
더해주면 네 가닥, 넷에 넷은 여덟 가닥, 여덟에 여덟은 열여섯 가닥, 삼십에 이 가닥, 육십, 육십에 네 개, 백 개, 백에 이십팔,
네 가닥 가닥 이 가닥 육십 네 네 개 팔
미치겠다, 씨.
이백, 이백에 오십육, 오백, 오백에 열둘, 중간에 굵기 이에 십삼, 천에 이십네 가닥이 이렇게 가늘게 짜자잔.
이백 육 오백 구 육 네 가닥이
우와, 어머나.
아, 미치겠다.
하지만 아직 아직 한 번 더 해볼게요.
와, 와.
이천, 이천에 사십팔에서 사천, 사천에 구십육, 팔천에 백구십이 가닥 에서요.
팔 우와, 대박, 쩔어, 우와, 잘한다, 아야, 꾸려
마지막은 구려 일만에 육천삼백에 팔십네 가닥이 이렇게 가늘게 나옵니다.
네 가닥이 나
이야, 짜잔.
아, 미칠 것 같아.
짜장면
이렇게 우와, 어머나
와, 와,
우와
세상에.
와.
박수 짝짝짝 박수.
박수
감사 감사. Thank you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 하이라이트 보여줄까 우리 친구들?
나
하이라이트 티비에 많이 나온 장면 보여줄 테니까 왼쪽으로 한번 당겨볼까요?
짜장면
쭉쭉쭉 하이라이트 보여줄게요. 짠짠짠. 옆으로 와보세요.
짜짜짜
하이라이트 만 육천 가닥에 가느다란 굴실 이렇게 나왔어요.
꿀실
짬빠라바밤 빠밤 이렇게.
빠밤 우와 따바라바 맛 있어요
우와, 이게 입에 들어가면 싸바라바 먹는 부드러운 맛 느낄 수가 있어요. 맛도 끝내줘요. 우후.
우
생겼는데요. 아이, 그럼요. 이 꿀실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안에 고명을 넣어서 먹는 거예요. 고명의 종류는 총 세 가지.
세 가지.
땅콩, 아몬드, 이렇게 세 가지 들었고요.
초코.
열 개씩 들어서 오천 원, 육천 원.
네.
근데 오늘은 주말이잖아요.
주말이에요.
주말이면 또 세 가지 다 해서 짜리 있어요.
만 원. 네, 만 원 주세요.
만 원 돈 주세요.